여러분 반갑습니다. 왓츠리딩 영어 독해 하영쌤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공부하실 지문은요, 챕터 투의 첫 번째 지문인 A Garden in the Classroom 이라는 지문입니다. 그러면 단어 먼저 같이 익혀볼게요. 첫 번째 단어부터 따라 읽어보세요. Garden, garden. Garden 하면 정원을 뜻하는 단어죠. Gardener, gardener. Gardener 하면요, 정원을 가꾸는 사람, 정원사를 뜻하는 단어가 됩니다. Plant, plant. 우리 plant는요, 식물이라는 뜻도 있지만 식물을 심다라는 뜻으로도 쓰입니다. 둘 다 많이 쓰이는 뜻이고요. 과거는 planted, planted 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Grow, grow. 우리 grow 하면 자라다라는 뜻도 있고요. Grow into라는 표현을 우리 본문 속에서 보시게 될 텐데요. 자라서 뭐뭐가 되다라는 뜻으로 쓰이게 됩니다. 과거는 grew, grew 라고 읽어주시면 되겠죠. Put, put. 우리 put 하면 놓다, 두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과거는 똑같이 put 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Top, top. 우리 top 하면 맨 위, 꼭대기를 뜻하는 표현이고요. 본문 속에서는요, on top of, on top of 라는 표현을 보시게 될 건데요. 뭐뭐의 위에, 뭐뭐의 꼭대기에 라는 뜻이 되겠죠. Miss, miss. 우리 miss 하면 놓치다라는 뜻인데요. 우리 본문 속에서는요, miss school, miss school 이라는 표현으로 보시게 될 거예요. 학교를 놓치다가 아니라 학교에 빠지다, 결석하다라는 표현으로 우리 영어로 miss school 이라는 표현을 사용을 합니다. 그러면 본문으로 넘어가셔서 다른 중요한 표현들도 같이 한번 익혀볼게요. 삼십이 페이지고요. 첫 번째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Same, same. 우리 same 하면 같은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Do, do. do는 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됩니다. 과거는 did, did라고 읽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Everything, everything. 우리 everything 하면 모든 것을 뜻하는 표현이 됩니다. Well, well. 우리 well 하면 잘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고요. Each, each. 우리 each 하면 각자의, 각각의라는 뜻으로 쓰이는 표현이에요. Seed, seed. 우리 seed 하면 씨앗을 뜻하는 단어고요. Own, own. 우리 own 하면 자신의 라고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에요. Pot, pot. 우리 pot은 화분을 뜻하는 단어고요. Take care of, take care of 또는 take good care of, take good care of. 돌보다라는 뜻인데 good이 들어가면 뭔가를 잘 돌보다라는 뜻이 됩니다. Later, later, later는 나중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죠. The best, the best, the best 하면 최고의, 가장 좋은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표현이 되고요. Soil, soil. 우리 soil 하면 흙, 토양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Soon, Soon, 우리 soon 하면 곧이란 뜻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본문으로 넘어가셔서 내용 한번 쌤이랑 같이 살펴볼게요. 제목은요, A Garden in the Classroom 이었는데요. 교실 속의 정원, 요게 오늘의 제목이 되겠네요. Garden이 정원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였으니까요. 자, 그럼 첫 번째 줄부터 같이 볼게요. Sophia and Emily were in the same classroom. 소피아라는 친구와 에밀리라는 친구가 나오는데요. 그 둘은요, were 있었어요. 어디에 있었냐면요, in the same class, 같은 반에 있었대요. 즉, 둘은 같은 학급의 친구였던 거죠. Sophia did everything well. 소피아라는 친구는요, did, 했습니다. 우리 do가 하다라는 뜻이니까 did는 여기서 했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 되겠죠. 자, 소피아는 했어요. 무엇을요? Everything, 모든 것을 했는데 어떻게 해요? Well, 뭐든지 다 잘하는 친구였던 거예요. But, 하지만요, Emily didn't. 에밀리는 그렇지 않았어요. 에밀리는 모든 것을 다 잘하지는 못했나 봐요. One day, 어느 날이요. They each planted. 그들은요, 우리 each 하면 각각이란 뜻이었으니까 그들은 각각 planted, 심었어요. 우리 plant가 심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죠. planted는 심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둘이서 각각, 각자 심었어요. 무엇을요? A seed. 씨앗을 하나씩 심었어요. Into their own pot. 어디 안에다가요? 그들의 own. Own 하면은 자신만의 란 뜻이니까 자신의 pot. Pot 하면 화분이란 뜻이었죠. 즉, 그들 자신만의 화분에다가 씨앗을 하나씩 심었던 거예요. The teacher said. 선생님께서 말씀하셨어요. Take good care of the seed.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셨나요? 우리 아까 take good care of, take care of라는 표현이 뭔가를 돌보다라는 표현이었고 good이 들어갔기 때문에 잘 돌봐라 라는 표현이 되겠네요. 자, 그 씨앗을 잘 돌보렴 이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자, 우리 이렇게 상대방한테 명령하는 표현일 때요. 뭔가를 해라, 뭔가를 하지 말아라 이런 식으로 명령하는 표현이 쓰였으면요. 이렇게 뒤에 콤마, 콤마 같은 표현과 and가 같이 쓰이면요. 요거를 우리 어떻게 해석하냐면 뭐 그러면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앞에가 뭐 뭐 해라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이어지게 됩니다. 자, 씨앗을 잘 돌봐라. 그러면 it will grow into a plant. 우리 grow into라는 표현 아까 배웠었는데요. grow into는 자라서, 그렇죠, 뭐뭐가 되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이 plant는요, 심다인가요? 아닌 것 같아요. 앞에 a도 붙어 있으니까 이건 심다가 아니라 식물이란 뜻으로 쓰인 단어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씨앗을 잘 돌봐라. 그러면 그것이 자라서 식물이 될 거야 라고 선생님께서 말씀을 하신 거네요.
자, 며칠이 지났습니다. Days later, 며칠이 지났어요. 며칠 후에 the seeds, 그 씨앗이 started to grow. 어떻게 하기 시작했대요? Grow는 자라다니까 자라기 시작했어요. 씨앗이 자라기 시작했고요. But 하지만요, Sophia's plant, 소피아의 식물은요, 어땠대요? Was a little bigger. 소피아의 식물이 a little, 약간 조금 더 어땠대요? Bigger. 크긴 큰데 er이 붙었기 때문에 우리 요 표현 쌤이랑 전, 지난 시간에도 한번 봤었는데요. 더 뭐뭐한이라는 뜻을 가진다 그랬어요. 더 컸어요. 조금 더 컸던 거예요. 누구 거가요? 소피아의 식물이 좀 더 컸던 거예요. 누구보다요? 우리 than이라는 표현은 뭐뭐 보다라는 뜻이니까 누구보다요? 에밀리의 식물보다 더 컸던 거예요. 그래서 에밀리는 약간 속상했을 수도 있겠죠. 그죠? Emily wanted to be the best. 에밀리는 wanted to, 뭐 하기를 원했대요? Be the best. Be는 우리 되다라는 뜻이 있죠. The best 하면은 최고란 뜻이니까 최고가 되기를 원했어요 라고 해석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에밀리는 자기가 가장 식물을 가장 먼저 키, 크게 키우고 싶었나 봐요. So, 그래서요. She put, 그녀는 넣었어요. 놓았어요. 무엇을요? More soil. 우리 soil은 토양이란 뜻이 되죠. 흙. 흙을 더 많이 넣었어요. 어디에다가요? On top of Sophia's. 우리 top은 꼭대기, 맨 위를 뜻하니까 on top of, 아까 묶어서 뭐뭐의 맨 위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뭐뭐의 맨 위. 즉 소피아의 것의 맨 위에다가 더 많은 흙을 넣은 거예요. 그 소리는 식물이 자라는 데 영향을 주지 않지만 뭔가 흙, 흙이 식물, 식물을 조금 더 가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좀 덜 자란 것 같이 보이니까 일부러 눈속임을 위해서 흙을 조금 더 부었던 것 같아요. 자신의 식물이 조금 더 커 보였으면 좋겠던 마음에 그렇게 한 것 같아요. That day, 그날 Sophia was sick. 소피아가 아팠어요. And missed school. 아까 우리 miss school이라는 표현 쌤이랑 아까 공부했었는데요. 어떤 표현이었나요? 학교를 놓치다가 아니라 학교를 빠지다였습니다. 소피아가 아파서 학교를 빠졌어요. 학교를 소피아가 빠졌어요. Emily felt. 에밀리는요, 우리 felt라는 표현 하는데요. felt는 어떤 표현의 과거냐면요, feel이라는 표현의 과거입니다. 자, 그래서 feel이라는 표현의 과거, 뭐뭐하게 느꼈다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어요. 에밀리는 어떻게 느꼈냐면요, blank한 감정을 느꼈어요.
For Sophia, 소피아한테 어떤 감정을 느꼈어요. And Sophia's plant. 그리고 소피아의 식물한테도 이러이러한 어떤 감정을 느꼈나 봐요. 어떤 감정을 느꼈을지 다음에, 다음에 나오는 말들을 봐야지 알 것 같은데 쭉 이어서 같이 봐볼게요. Emily started to take care of her plant and Sophia's. 에밀리는요, started to 뭐 하기를 시작했대요? Take care of. 아까 봤던 표현이었죠? 돌보다라는 뜻이었습니다. 돌보기를 시작했어요. 무엇을요? Her plant. 그녀의 식물이요. 그녀의 식물이라는 건 에밀리의 식물 말하는 거겠죠? 에밀리의 식물 그리고 Sophia's 였어요. Sophia's 뒤에 plant라는 말이 생략된 거예요. 여러 번 반복해서 쓸 필요가 없으니까요. 즉 자신의 식물과 소피아의 식물 두 개 다 돌보기 시작했던 거예요. 소피아가 학교에 나오지 못했기 때문에 돌보지 못하니까 소피아 것까지 같이 자기가 돌봐준 것 같아요. Soon, 곧 their plants, 그들의 식물들이요, were the tallest. 어땠대요? The tallest 였대요. 자, 우리 the라는 표현이랑 우리 어떤 단어에 est가 붙은 이런 표현이 합쳐지면요, 가장 뭐뭐한, 가장 뭐뭐하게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선 tall이라는 표현이랑 합쳐서 가장 큰 이렇게 해석을 할 거예요. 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곧 그들의 식물들이 가장 컸대요. Emily was the best gardener in class. 에밀리는 이었어요. The best gardener. 우리 gardener라는 표현 아까 정원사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습니다. 에밀리는 가장 최고의 정원사였어요. In class, 교실에서요. 아까는 소피아의 식물에다가 흙을 넣어서 덜 자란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조금 더 높이를 높이곤 했었는데 이제는 소피아의 식물을 같이 자신의 식물이랑 다 같이 돌봐서 둘의 식물이 가장 커졌다. 이렇게 내 이야기가 끝났네요. 여러분들 이해하신 내용이 맞는지 한 문장씩 잘 이해하셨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쌤이 한 번씩만 더 문장을 읽고 해석을 해볼게요. 한번 따라와 보세요. 첫 번째 줄부터 같이 볼게요. Sophia and Emily were in the same class. 소피아와 에밀리는 같은 반에 있었어요. Sophia did everything well, but Emily didn't. 소피아는 모든 것을 잘했는데 하지만 에밀리는 그렇진 않았어요. One day, 어느 날 they each planted a seed into their own pots. 어느 날 그들은 각자 씨앗을 하나씩 심었어요. 그들의 화분에다가요. 선생님이 말씀하셨습니다. The teacher said, "Take good care of the seed and it will grow into a plant." 씨앗을 잘 돌보렴. 그러면 그것이 자라서 식물이 될 거야. Days later, the seeds started to grow.
며칠이 지나고요. 씨앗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But Sophia's plant was a little bigger than Emily's. 하지만 소피아의 식물이 약간 더 컸어요. 에밀리의 것보다요. Emily wanted to be the best. 에밀리는 최고가 되고 싶었어요. So she put more soil on top of Sophia's. 그래서 그녀는 더 많은 흙을 소피아의 것 맨 위에다가 넣었어요. That day, Sophia was sick and missed school. 그날 소피아가 아파서 학교를 빠졌어요. Emily felt blank for Sophia and Sophia's plants. 에밀리는 소피아와 소피아의 식물한테 blank한 감정을 느꼈어요. Emily started to take care of her plants and Sophia's. 에밀리는 그녀의 식물과 소피아의 식물을 돌보기 시작했어요. Soon their plants were the tallest. 곧 그들의 식물들이 가장 커졌어요. Emily was the best gardener in class. 에밀리는 교실에서 가장 최고의 정원사였습니다. 되었나요? 그럼 여러분들 이해하신 내용이 잘 이해가 되셨는지 쌤이 조금만 더 체크를 해보기 위해서 체크 파트로 넘어가서 문제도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넘어가 볼까요? 일 번부터 한번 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글에 알맞은 제목으로 옳은 걸 골라주세요. 첫 번째, 에밀리와 소피아의 우정. 둘 사이의 우정이 얼마나 깊은지 다루고 있는 글이었나요? 아니었습니다. 최고의 정원사 에밀리. 여기 맞는 것 같아요. 우리 제목에서도 gardener이란 단어 확인했었죠. 그리고 에밀리가 소피아의 식물과 자신의 식물을 잘 키워서 가장 큰 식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번이 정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글의 내용과 맞는 것엔 O, 틀린 것엔 X. 에밀리는 모든 것을 잘하지는 못했다. 맞습니다. 에밀리는 모든 걸 잘하지 못했어요. 소피아는 모든 걸 잘했지만 에밀리는 그렇지는 못했었어요. 조금 질투가 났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죠? 두 번째, 소피아는 아파서 학교를 결석했다. 맞습니다. 소피아가 아파서 학교를 빠졌었어요. 에밀리는 소피아의 식물을 돌보지 않았다. 아닙니다. 소피아가 결석해서 빠졌지만 소피아의 식물까지 잘 돌봐서 최고의 정원사가 되었죠. 세 번째요. 에밀리가 소피아의 식물에 흙을 얹은 이유를 골라주세요. 첫 번째, 자신의 식물보다 더 커서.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질투가 났으니까 조금 더 흙을 얹어서 덜 자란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두 번째, 식물 선-, 선생님의 지시에 따르려고. 선생님은 그렇게 시키신 적 없었고요. 세 번째, 소피아의 식물한테 물을 주려고. 아니었습니다. 물을 주려고 흙을 얹은 건 아니었고요. 그때 당시엔. 네 번째, 식물이 더 자랄 수 있게 도와주려고. 도와주려고가 아니라 모든 것을 잘했던 에밀리한테서 이것만큼은 약간 이기고 싶어서 조금 질투가 나서 흙을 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 될 것 같습니다.
사 번 같이 볼까요? A에 들어갈 말로 가장 알맞은 거 골라볼게요. Warm, 따뜻한, sorry, 미안한, happy, 행복한, strange, 이상한. 자, 요 단어들 중에서 A에 들어갈 말 가장 적절한 거 한번 골라볼게요. 자, A에 들어갈 말, 요 문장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Emily felt blank for Sophia and Sophia's plant. 에밀리는 어떠어떠한 감정을 느꼈어요. 소피아랑 소피아의 식물한테. 뒤에서 에밀리가 소피아의 식물까지 아주 잘 돌봤잖아요. 왜 돌봤을까요? 아마 약간 질투가 나서 흙을 이렇게 넣었었는데 그 이후에 소피아가 학교를 빠지고 식물을 돌보지 못한 상태가 되니까 미안한 마음이 들었었을 것 같아요. 자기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아파서 학교를 빠졌으니까 미안해서 잘 돌봐주고 싶었던 마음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볼 때는 정답은 sorry, 미안한 감정이 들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섯 번째 같이 볼까요? Emily took care of her blank and Sophia's. 에밀리는 돌봤어요. 무엇을요? Her blank, 그녀의 blank랑 소피아의 것을요. 그녀의 것과 소피아의 것, 무엇을 돌봤죠? 둘의 식물을 돌봤으니까 여기 정답에는 식물이라는 말이 들어가야겠네요. And soon, 그리고 곧 their plants were the tallest. 그들의 식물들이 가장 컸어요. Emily was the best blank in class. 에밀리는 가장 최고의 blank였어요. 교실에서. 아까 어떤 말로 끝났었죠? 에밀리는 최고의 정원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교실에서. 여기서는 정원사라는 말 들어가야겠네요. 자, 식물과 정원사라는 표현 우리 영어로 바꿔서 적어볼게요. 식물은 영어로 plant라는 표현 적어주시면 되고요. 정원사는요, gardener이라는 표현 써주시면 되겠죠. 자, 그럼 선생님과 빌더 파트 문제도 한번 같이 풀어볼게요. 알맞은 단어를 골라서 에밀리에 대한 내용 완성시켜주면 되는데요. 문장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Emily blank a seed. 에밀리가 씨앗을 blank 했어요. Into her pot. 그녀의 화분에다가요. In class, 교실에서 씨앗을 어떻게 했죠? 씨앗을 심었습니다. 자, need라는 표현은 필요로 한다는 뜻이어서 에밀리는 씨앗을 필요로 했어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뜻이 조금 이상해져서 우리 planted, 심었다라는 표현이 되려면 planted라는 단어가 잘 어울릴 것 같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에밀리가 한 일. Emily put more blank on top of Sophia's plant. 에밀리는 소피아의 식물 맨 위에다가 무엇을 더 얹었죠? 무엇을 더 넣었죠? 정답은 그렇죠. 흙을 더 얹었었습니다. 맨 위에다가 넣었던 건 흙이었었어요. 그 다음 세 번째, Emily blank her plant and Sophia's. 에밀리는 뭔가를 했어요. 그녀의 식물과 소피아의 식물을 어떻게 했나요?
소피아가 학교를 빠진 뒤에 잘 돌봐줬습니다. 우리 돌보다라는 표현, take care of라는 표현을 과거로 바꿔서 took care of라는 표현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지막, Emily was the best blank in her class. 에밀리는 최고의 blank였어요. In her class, 그녀의 교실에서. Teacher는 선생님이고요. gardener는 정원사였으니까 우리 에밀리 식물 잘 돌봤던 정원사가 더 잘 어울리겠죠? 자, 정답은 gardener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번 파트도 같이 정리해 볼게요. 자, 그림에 따라서 A, B, C, D를 같이 연결해 볼 건데요. 자, 순서에 맞게 배열도 해볼 건데 우선 그림에 맞춰서 연결 먼저 해볼게요. A번 같이 보겠습니다. Sophia was sick and missed school. 소피아가 아파서 학교를 빠졌습니다. Emily took care of her plants and Sophia's. 에밀리가 그녀의 식물과 소피아의 것을 돌봐줬어요. 자, 그러면은 에밀리가 식물을 돌보는 그림, 일 번과 사 번이 식물한테 뭔가를 하고 있는 그림 같은데요. 자세히 보면요. 사 번 그림은 흙을 넣고 있는 거라서 소피아의, 소피아의 화분에다가 흙을 넣고 있는 거라서 사실 돌본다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일 번 그림, 물을 두 식물한테 주고 있는 그림 같이 생긴 일 번 그림이랑 이어져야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B. Emily put more soil on top of Sophia's plants. 에밀리는 더 많은 흙을 소피아의 식물 위에다가 얹었어요. She wanted to be the best. 그녀는 최고가 되고 싶었습니다. 자, 흙을 더 얹는 그림. 방금 쌤이 얘기했었던 사 번 그림이 되겠네요. 소피아의 화분에다가 흙을 조금 더 넣는 그림, 사 번 그림이 되겠죠? C. Their plants were the tallest in class. 그들의 식물이 교실에서 제일 컸어요. 자, 그럼 식물이 가장 큰 그림이어야 되니까 삼 번 그림, 소피아의 식물과 에밀리의 식물이 가장 높게 자라있는 그림과 연결해 줄 수 있겠네요. D. Sophia and Emily planted a seed into their own pot. 소피아와 에밀리가 그들 자신의 화분에다가 씨앗을 심었어요. 자, 씨앗을 심는 그림이요. 우리 이 번 그림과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순서도 한번 배열해 볼까요? 자, 가장 먼저요. 씨앗을 심고 나서 일들이 벌어졌으니까 정답으로는 이 번이 가장 먼저 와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최고가 되고 싶었던 에밀리가 흙을 조금 더 넣는 그림이 사 번 그림이 나와야 될 것 같고요. 근데 이제 학교를 빠진 소피아 때문에 미안해진 마음도 들고 잘 돌봐주고 싶은 마음에 두 식물 다 잘 돌봐주고 있는 그림 일 번 그림이 와야겠죠. 마지막으로 결국에 최고의 정원사가 돼서 이제 가장 크게 식물을 기를 수 있었던 에밀리 봤을 때 우리 삼 번 그림이 마지막으로 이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생님과 look up 파트도 마저 한번 같이 정리해 볼게요.
A번의 일 번입니다. 첫 번째, 지금 소년이 땅에다가 뭐 하고 있나요? 식물을 심고 있는 것 같아요. 묘목을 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답은 plant, 심다라는 표현 골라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화분이 그림 속에 있네요. 우리 화분 영어로 하면 pot이라는 표현이 되겠죠? 세 번째입니다. 지금 여자 한 분이 꽃을 가꾸고 계시는 것 같아요. 정답으로는 gardener가 되겠죠? 씨앗을, 씨앗이란 뜻을 가진 seed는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요. B도 같이 한번 볼게요. 자, 주어진 단어 우리말 뜻 연결해 볼게요. 첫 번째, grow. 우리 grow 하면 자라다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고요. miss, 우리 놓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죠. garden, 우리 garden 하면요, 정원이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었습니다. Take care of, 우리 take care of 하면 뭔가를 돌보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였었습니다. C파트도 마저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Sue랑 나는 일 년에 한 번 나무를 심는다. Sue and I, 수랑 나는요, blank를 합니다. A tree, 나무를요. Once a year, 우리 once는 한 번이란 뜻이어서요. 일 년에 한 번이란 뜻이 뒤에 있으니까 우리 어떤 표현이 문장 속에서 들어가야 되나요? 일 년에 한 번 나무를 심는다. 우리 심는다라는 표현 빠졌네요. 심다라는 표현 들어가야 되니까 영어로 바꾸면요, plant라는 표현 보기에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두 번째, 케이크의 맨 위에 초를 놓아라. Put candles on. Candle은 초라는 뜻을 가진 표현이에요. 초들을 put, 놓아라. On, 위에다가. 어디 위에다가요? The cake. 그 케이크의 맨 위에다가. 자, 우리 맨 위라는 표현 아까 배웠던 top이라는 표현 넣어줄 수 있으시겠죠? 자, 그 다음에 나의 할아버지는 항상 테이블 위에 신문을 두신다. My grandfather. 나의 할아버지께서는요, always, 항상 뭐 하신대요? blank 합니다. The newspaper, 신문을요, on the table, 테이블 위에다가 두신다라는 표현 빠졌네요. 놓다, 두다라는 표현 우리 영어로 아까 배웠었던 put 이라는 표현 넣어주면 되겠죠. 자, 여러분 오늘 공부하실 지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복습 열심히 하셔서 다음 강의 때 또 같이 공부해 봅시다. 고생 많으셨어요.